안녕하세요. 요리에 진심인 남자입니다. 오늘은 멸치볶음 주먹밥 만들어 볼게요. 그럼 재료 소개. 볶음용 멸치, 호두, 식용유, 간장, 설탕, 소금, 맛술, 꿀, 물엿, 참깨, 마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마늘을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편마늘로 썰어주고 불 준비하고 후라이팬에 식용유 준비하고 썰어놓은 마늘을 기름에 볶아주고 마늘기름을 내요. 그 다음은 멸치 준비. 멸치를 마늘과 함께 볶아줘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센 불에서 볶아주고 다 되었다 싶으면 잠시 덜어주고 간장 준비해요. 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 맛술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넣어줘요. 소스를 중불에 살짝 졸여줘요. 설탕과 간장이 잘 섞이면 건 멸치를 넣어줘요. 이때 센 불에 멸치가 타지 않게 휘리릭 휘리릭 잘 볶아줘요. 여기 식감을 더해줄 호두 한 주먹 넣어줘요. 호두도 설탕과 간장이 잘 어울리게 휘리릭 볶아줘요. 어느 정도 달콤 짭짤한 향이 올라오고 색깔이 갈색으로 변해지면 불을 꺼줘요. 물엿을 한 큰술 넣어줘요. 한번 잘 섞어준 후에 짠맛을 잡고 풍부한 맛을 내줄 꿀! 선물 받았던 귀한 꿀이라 한번 넣으려고 했는데 안 나와서 엄청 째려줬어요. 꿀 두 큰술 넣어줘요. 설탕, 물엿, 꿀은 각각 다른 단맛이 있어서 이 세 개의 조합은 꽤 맛있답니다. 멸치가 짠맛이 강한 경우에 물엿이나 꿀을 추가해서 맛을 보시고 마무리하면 좋아요. 이제 밥 만들러 가볼게요. 밥을 두 공기 정도 넣어주고 참기름 준비하고 한 큰술 넣고 소금 준비하고 반 큰술, 깨 준비해서 반 큰술 넣어줘요. 이제 준비된 볶은 멸치를 넣고 예쁘게 주물러줘요. 동글동글 주먹밥 만들어줘요. 짜잔! 주먹밥 완성! 이제 플레이팅 살짝 해볼게요. 자, 그럼 주먹밥 먹어볼게요. 음, 정말 맛있어요.